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팔 절 개역성경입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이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좀 복잡하게 긴 것 같은데요. 그렇게 길지 않더라고요. 십팔 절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그 자신을 아무도 속이지 못한다. 만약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지혜 있다고 생각한다면 여기 이 세상 안에서 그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라. 왜냐하면 그는 지혜로운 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은 자기 마음의 그 진실과 거짓을 구분합니다. 사람은 자기 시인을 어, 자신의 마음을 속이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지혜로운 사람은 이 세상 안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 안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면 그는 지혜로운 자가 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말씀하십니다. 이는 마음이 가난한 여자. 여기서 조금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 마태복음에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이저 오 장에 나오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에 마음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로 할 때 이 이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과 비교해 생각해 볼 수 있다. 곧 자기 중심이 죽은 사람과 비교하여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 자기 중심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세속에 빠진 자는 섬김을 받는 것을 당연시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섬기는 것을 당연시합니다. 섬기는 것은 세상에서 어리석은 것이지요. 자기 중심이 죽어 진실한 사람으로 사랑요. 섬기는 자리에 있는 그리스도인은 섬기는 그 사람은 당연시합니다. 섬기는 그 살, 사람을, 삶을 당연시합니다. 라고 뜻이다. 그 삶을. 세속의 지혜로운 지배자들은 자신의 마음에 속, 마음을 속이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리스도인에게 자신의 마음을 속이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그러므로 여기 이 세상에 지혜로운 자는 어리석다. 그는 하나님에 의하여 있다. 왜냐하면 기록되어 있다. 그는 빠지게 된다. 지혜로운 자들에게 그 자신들의 교활함 안에서.
그리스도인의 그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 안에서 어리석은 자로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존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실한 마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의 지혜로운 자들에게 그 자들의 그에 의해 그 의해 의한 그에 의해 교활함에 빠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의 진실한 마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지혜로운 자들의 그 의하, 지혜로운 자들에 의해 교활함에 빠지게 됩니다. 성경은 세속의 지혜로운 자들의 교활함 안에서 빠지게 되더라도 그리스도인은 진실한 마음으로 이 땅에 사는 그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한번 더 읽어보세요. <laughs> 그러므로 다시 한번 그 주님이 그 지혜로운 자들의 그 생각을 알게 하고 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도 그것들은 무익한 것들이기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속의 지혜로운 자들의 그 지혜로운 마음의 생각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속의 지혜로운 자들의 교활한 마음이 영원한 생명에 무익한 것을 알게 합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은 주님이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세속의 거짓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로 세속의 거짓을 알게 돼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가진 진실한 마음의 그리스도인은 세속에서 어리석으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열려있는 지혜롭게, 지혜로 살게 됩니다. 이십일 절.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은 아무것도, 자랑할 것은 자랑하는 것들을 아무것도 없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서든 세속 앞에서든 사람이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속에 속한 사람의 자랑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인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또한 그리스도인을 영화롭게 하십니다. 아멘. 이십이 절. 만약 바울, 만약 아볼로, 만약 게바, 만약 세계, 생명, 사망, 지금, 장래, 예, 모든 것이 세속에 속한 요, 요, 요것은 아볼로, 아, 바울, 게바, 세계, 생명, 사망, 지금, 장래, 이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세속에 속한 세계는 없다. 생명도 없다. 죽음도 없다. 현재도 없다. 미래도 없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것으로 있다. 이십삼 절. 그러므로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합니다. 그죠? 그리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입니다. 영원한 세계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현재와 미래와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세상에 속하게 되어 있다면 그 어떤 것도 의미와 가치가 없습니다. 세상에 속한 것은요. 그리스도인에게 의미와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 말씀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은 결국은 영원한 생명으로 진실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으로 섬기는 삶입니다. 이렇게 해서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해보니까요. 세속은 성도의 것, 성도는 하나님의 것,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이렇게 해서 고린도전서 삼 장은요. 예수를 믿음으로 세운 하나님의 집을 더럽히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